초록색깔 봤지?
네, 다음맘입니다.
초록색깔 봤지?
안녕하세요.
풀숲에서.
저희 지금 전주 출발 역 귀성 중인데요. 천안에서 하루 머물고 서울로 올라갈까 합니다.
언니 막 도망가려나 봐.
깜깜해서 주변을 알 수가 없네요. 자고 내일 뵐게요. 안녕. 짜잔, 굿모닝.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여기 괜찮은데요? 여름에 사람 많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번에는 저희가 전세캠을 했네요. 지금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래도 주변을 한번 돌아봐야겠죠? 여기 보시면 쓰레기 처리 시설이 있고요. 간이 화장실이 있긴 한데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여름에는 어땠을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참 조용하고 아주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들어오는 입구고요. 이렇게 언덕으로 내려가시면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에는 냇가가 있는 것 같아요. 냇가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 별로 깊지가 않네요. 물은 뭐 깨끗한 것 같아요. 쭉 찾아보면 깊은 쪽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여기 앞쪽에는 아이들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찾아오시려면요, 지금 화면에 나가는 주소 찍고 오시면 됩니다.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어? 다은이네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걸까요? 서울까지 왔다가 그냥 내려가면 섭해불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충주의 대표 차박지 비내섬에 왔습니다. 와! 나머지 목계솔밭, 수주팔봉도 들려보고 비교 분석 해볼게요. 비내섬에 가려면요, 먼저 충주시청 홈페이지에서 훈련 일정을 확인해야 돼요. 검색창에 비내섬이라고 치면 그달의 훈련 일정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훈련이 있는 날에는 진입이 통제되기 때문에 사전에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다리를 건너서 섬 안으로 들어오면요, 비포장 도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날씨가 궂을 때는 진흙에 빠지기도 한다니까 조심하셔야겠죠? 두 갈래길이 나왔네요. 왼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도착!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비내섬에서 가장 view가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조금 울퉁불퉁했지만 뭐 오는 길도 나쁘지 않았고요. 물도 좋고 경치도 좋고 날씨도 맑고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곳에는 사람들이 많기 마련이죠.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한산한 곳이 있는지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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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두 번째 포인트에 왔습니다. 경치는 아까 거기가 더 좋은 것 같고요.
Loo, loo, skip to my loo, loo.
아무도 없어서 저희한텐 여기가 더 좋네요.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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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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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네, 여기는 목계솔밭입니다. 와, 여기는 뭐 완전 캠핑장인데요. 진입로도 양호한 편이고요. 바닥도 평평하고 잔디가 깔려있고 좋네요. 보시는 바와 같이 캠핑카, 트레일러, 텐트, 모든 캠핑이 가능한 좋은 장소인 것 같네요. 네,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저쪽에도 작은 화장실이 한 군데 더 있네요. 충주의 마지막 차박지, 여기는 수주팔봉입니다. 물가를 따라 길게 형성된 강변에서의 하룻밤, 저절로 힐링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